골대 바깥쪽으로 가.
끊겼다.
애들 들어가라 그러고. 에이, 종인아! 경환아! 경환이 기다려! 승민아 기다려! 승민아 기다려! 경환아! 더 와야 돼! 더 와야 돼! 승민이! 전체를 좀만 더 와!
빨리 세우고 더 빨리.
골대 쪽으로 강하게 들어가!
야, 한 발 더 나와. 나와 이 새끼야. 야, 나오라고. 더 나와. 더 나와.
엄마.
건드려!
와.
왜 들어가?
그래, 아무도 안 움직이더라. 공 찰 때 얼른 들어가 있어야
위치 잡아줘, 위치.
하나 하자, 하나 하자, 하나 하자! 효성아, 빨리 땡겨와, 효성아!
으. 어, 머리카락 잡았나?
응.
말해, 말해, 말해. 우진 안으로 들어가야지. 우진 안으로 들어가야지. 야, 넘어오는데 뭐해, 임마.
근데 거기서 승민아 스톱 너무 가까이 안 가도 돼.
언니 지금 몇 시야?
도현이.
열한 시 사십구 분.
올려.
사십구 분.
호주 호윤아 중앙에 지켜줘.
어, 주장이.
어.
어. 그치.
옳지.
잡아, 잡아라.
밀어내, 그래, 밀어내. 또 가, 해, 연결.
아. 오,
아들 오늘은 잘하네.
많이 뛰네.
어.
안 되면 또 우리를 받아. 뒤에 간다. 세 명이나 거기 있다. 아니야, 해.
보이나?
어, 보인다.
마무리. 아이, 또 가. 아, 박민규 저 이씨 눌러. 야, 수비 안 가, 박민규? 괜찮아, 괜찮아. 승훈아, 승훈 투입되면 무조건 그냥 스타트 끊어. 보고 뛰면 늦어. 재민, 우일 방금 잘했어. 업사이 아니야. 재민 끝까지 좀 집중하자. 그렇지, 가. 오케이. 위에서 다 눌러.
승실 좀 다니시네.
승훈이가 올려야지. 드로인 될 때는 윙포워드가 후리로 있어야 돼. 같이 가. 그렇지, 가. 또 가. 가. 강하게 안 가, 임마.
옳지. 뒤 온다, 뒤 온다. 그렇지.
Up, up, up. 야, 박민규. 더 강하게 안 들어가, 민규. 민규나.
온다, 온다.
건우가 와야지, 마. 야, 이 새끼야.
으,
에휴, 아무도 없네.
처음 하나, 이 자식아. 민규가 내 자리 왔어.
너무 세게 찼다.
네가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정신 차려, 임마. 야, 박민규. 너 더 강하게. 어? 앞에 우리네, 앞에 우리네.
성현아 땡겨와. 성현아 땡겨와.
야, 야, 우지야. 야, 우진아, 드리블 일로 해. 왜 안으로 쳐? 자신 없어?
라인업! 또 라인업! 뒤로 빼면 라인업 해!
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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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도경 밀어. 밀어도 돼.
수비 떨어뜨리고 받아라! 어떻게 해줘!
어.
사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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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아.
웬일이고.
뚫피 핏다.
그러니까. 아, 빨리 그거 했었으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멋이 뭐 전반전 했는데 전반전 하고 있는데 뭐. 동생 하나 봐주고 일단 이제 형님의 모습 보지.
어.
야, 지현아, 한 발 앞으로 나오라니까 일로 가버리면 어떡해.
힘내라, 영덕고. 그래, 다시 해, 다시 해.
올라가, 야, 얼마 안 남았어. 야, 더 올라가. 강하게.
옳지.
오케이. 오케이, 한 발 up. 야, 이거 삼십오 번 누구야?
음. 종현아, 이거 네가 받아줘야지.
와, 와, 크다.
야, 이거야. 말해, 말해, 말해. 상대 말해. 오케이. 영원아, 우리로 쳐져 있을 필요 없어. 원톱이잖아. 빨리 밀어내. 줘, 줘도 돼. 야, 뺏겨서 먹어도 된다. 줘.
저거 나가자. 미드필더 빨간 나가자마!
우리 돌아섰을 때 이런 저 공격수들 침투. 그렇지. 또 세컨.
옳지.
그렇지. 안 되면 열어줘. 또 받아. 우일이 쳐줘서. 사이 나타나 민규. 헤딩. 세컨. 또 해.
옳지.
거기서 해. 못 나오게. 그래. 뒤에 도현이랑 볼 받아.
자신있게 받아 볼. 우진 나가, 우진 나가. 벌어져, 이제 벌어져. 반대, 반대. 아, 이 공간에 놔야 되는데. 마무리까지 해라.
오, 어, 빨리 팍. 아유, 잘했다.
야, 선우랑 승훈이는 세컨 볼 준비 안 하냐?
아니, 애들 정비도 안 되는데 볼 차버리면 어떡해.
어, 정비 안 돼.
아이.
정리하기 전에 기회가 되면 빨리 보내.
음, 오, 좋다, 좋다.
오, 빠른데.
됐어, 됐어, 오케이.
패스 주고! 패스 주고! 아.
자, 우리 먹고 다니면서.
해, 해, 카운터!
어, 아니, 아, 정리, 우리 나중에 그, 저, 전반 장난이 마시려 했는데.
선우 벌어져 나가. 어디 거꾸로 가니, 선우야. 아이씨.
보세요.
어? 어?
야, 정훈이.
오! 어, 그래.
아, 이런 일이. <laughs> 마시라, 사실아. 한 번만 하면 안 돼.
야, 선우도 킥인지
나중에.
나중에
어.
나와서 받을 건지 그건 좀 판단해라, 임마.
우리만 좀 마시.
어.
<laughs>
아, 좀 깝깝하네. 아들 조금 적극성이 조금 더 있었나. 어. 저학년도 이 먹고 육 학년. 얘들은 조금 강하네. 딱 야무지게 하네.
끊지.
아, 강하게! 이거 못 돌아서게! Up! Up! 정원이 버리고 당겨, 그렇지! 눌러, 눌러, 눌러! 야, 야,
서이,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야.
그, 어.
또!
옳지.
괜찮아, 또 가! 골 쪽으로 많이 가!
못 들게, 못 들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
옳지. 옳지.
앞으로 밀어주라.
어.
아, 자꾸 걸리면 안 되는데.
아, 강구 빠른데.
들어가!
음,
아, 괜찮아, 괜찮아.
옳지.
잘했어. 아, 애들
선우는 강하게 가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나?
그래도 저 애가 빌드업도 되고 킥도 되고 이렇네.
음, 누가?
이 골키퍼가.
아, 거기, 음,
어, 어. 수비가 조금.
음, 수비가 좀 그자, 안 되네. 음,
어. 이 아들이 빠르다, 야, 강구 아들이.
이거, 이거, 이거 정원이 나가!
음, 애들, 어, 피지컬도.
키도 피지, 피지컬도 좋네.
가, 가버려, 이제 가버려! 이거 컷! 그렇지, 세컨! 세컨! 야, 박선우, 너 미드필더 위치 아니야, 지금?
막아라, 막아라!
옳지?
에헤이.
옳지?
차도 와, 차는 자꾸.
야! 바뀌었으면 그 역할 해주라고 임마. 야 임마!
어.
새끼야 정신 못 차리네 진짜. 영원이 우리 반대. 그치 괜찮아 또 가! 가!
아이고야.
우진이 우일이가 가고 있어. 우진이가 안 가니까. 마무리까지 해! 들어가 재민이!
그치.
옳지?
차내려, 차내려. 일단 차내려.
또 세컨 또!
어, 꿈떡하지 말고. 앞으로.
책임을 지라, 공에. 자기 위치에. 책임감을 좀 가져야 되겠다.
그렇지 헤이 들어가
그렇습니까?
예.
들어가!
와.
아, 나가서 망정이지 위험했다.
위험했다. 끌리댕긴다.
음.
코너킥이다.
야 너 운동량 채워야 되니까 좀 빠르게 돌아. 벌 주는 게 아니라 네 운동하라고 하는 거야. 네 후반전에 뛰길라고. 야 좀 더 안으로 들어가 좀 더. 야 강구 더 안으로 수민!
네.
더 안으로 선우 쪽으로 다 붙어.
막아라. 어우!
올려놔 길게 올려놔 승훈아 킥으로. 또!
잡았.
또 세컨!
안 돼, 안 돼, 안 돼.
말을 해라 이씨.
잡았다. 끝났구나.
끝났다.
맞네. 우리가 삼십 점 했어.